곧이어 건강 함께 풀어봅시다가 방송됩니다.
함께 나누는 즐거운 방송 제이비씨 광주중앙방송.
안녕하십니까. 제이비씨 건강 함께 풀어봅시다의 이현열입니다. 한 통계 자료를 분석해보면 천구백팔십오 년과 천구백구십팔 년 십삼 년 사이에 우리나라 청소년의 평균 신장이 남자는 삼 점 칠, 여자는 삼 점 이 센티미터 정도 증가했다고 합니다. 아마 이런 증가 추세는 계속될 거란 생각이 드는데요. 어, 감수성이 예민한 청소년 시기에 에, 키가 작다는 스트레스 때문에 아, 또래 집단에서 갖게 되는 그런 열등감이 더 심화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 아, 문제는 이런 평균보다 더 적은, 어, 성장장애의 키는 어느 정도 시기까지는 치료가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에, 오늘 도움 말씀 주실 분은, 어, 성장장애 클리닉을 운영하고 계시는 김성훈 한의원 원장님을 모시고 이런 성장장애의 여러 가지 해법을 찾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원장님?
네, 안녕하십니까. 김성훈입니다.
사실 이 키가 작다는 것은 어떤 죄의식이나 죄를 갖고 그런 생각을 문제는 아니고 더욱이나 이것 때문에 어떤 행동이 위축되거나 소심해지거나 그럴 필요는 없을 것 같은데요. 또는 부모님도 더 걱정이 많으실 것 같습니다. 이런 성장장애 클리닉을 운영하고 계시는데 여기에 찾는 환자분들은 주로 어떤, 어떤 사연을 갖고 오시는지 좀 소개를 해 주실까요?
예, 그렇죠. 아, 천구백구십, 아, 이천일 년도에, 어, 교육부에서 고등학교 삼 학년들의 남자와 여자들의 키를 측정해 본 결과 남자는 백칠십삼 센티미터를 넘어서고 있고요.
예.
여자의 경우는 백육십이 센티미터에 육박하고 있습니다.
예.
어, 이 키는 우리가 임진왜란 당시에 남자 성인의 평균 키가 백오십이 센티미터였다는 것과 천구백십삼 년도에 아, 검-, 검사 결과와 천구백구십팔 년도에 국민기초건강검진 상태에서 보면은 그때와 지금을 비교해보면 무려 남자는 십일 센티미터, 여자는 십삼 센티미터가 크고 있는 상태입니다.
예.
또한 청소년들에게 자기가 원하는 키를 설문조사해본 결과 청소년들이 남자들은 백팔십일 센티미터, 여자들은 백육십구 센티미터를 원하고 있습니다. 이렇듯 키를 크게 하고 크게 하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예.
그런 거에서 더불어서 이 키에 대해서 상당히 컴플렉스를 가지고 있죠. 특히 초등학교 저학년인 경우에는 엄마들이 자기가 키가 작아서 이렇게 남편한테 미안하다, 나 때문에 키가 얘가 안 큰 것 같다는 그런 불만사항 갖고 병원에 들린 경우가 많이 있고요.
또 그 고등학생이나 중학생들 같은 경우는 학교에서 친구들 간의 어떤 키에 대해서 열등의식을 가지고 부모하고 같이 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이 차트에 보면은 그 어떤 사회 환경적인, 어, 생활 환경이 키에 대해서 많은 그 성장에 대한 많은 영향을 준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한 아이는 좋은 환경에서 큰 애고 또 한 아이는 예, 그 나쁜 환경에서 큰 아이인데 이렇게 키가 결국 성인이 돼서는 작게 나타나는 경우가 보일 수 있고요. 이것은 실제 쌍둥이입니다. 쌍둥이가 이렇게 어, 환경에 따라서 키가 오 센티미터 정도 차이 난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이렇듯이 키는 유전적이라고 생각하기 전에 이렇게 충분히 어떤 자연 환경이나 사회 환경에서 변화되는 상황이 있기 때문에 충분히 치료를 통해서 더 크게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그렇다면 본격적으로 이런 성장장애로 판정이 되고 치료를 해야 될 어린이들은 어떤 대상이 있을까요?
네, 예, 그 차트를 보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아, 성장 치료의 대상이 된 경우는 부모가 일단 작은 경우에 이렇게 그 성장 대상이 되고요. 또 하나는 예, 어려서 체중이 조금 미달했을 때, 또한 평소에 운동이 부족한 아이라든가 음식 식생활이 안 좋은 아이들, 또한 축농증이라든가 비염, 그 다음에 소화기 질환이 있어서 음식 영양 흡수가 안 되는 아이들이라든가, 또한 예, 식욕부진이라든가 수면 부족한 아이들, 그 다음에 이 차 성징이 또래보다 빨리 온 아이들, 또 부부간의 가정 불화가 있어서 어떤 그 불안을 느끼는 아이들, 그 다음에 현재는 키가 작진 않지만은 나중에 어떤 키가 작을 것 같아서 고민된 아이들, 그 다음에 운동선수라든가 이런 경우에 에, 성장치료의 대상이 될 수 있겠습니다.
예. 방송을 보시면서 혹시 우리 아이도 이런 성장장애를 보이는 거 아닌지 하고 궁금해 하시고 걱정하시는 분이 계실 것 같은데요. 어떤 키를 이렇게 평균적으로 정확하게 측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 주시죠.
예, 키는 그 아침과 저녁 키가 약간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키를 잴 때는 항상 같은 시간에 재야 되는 것이고, 두 번째, 유전적으로 우리가 키를 부모로 유전적으로 키를 재는 방법은 그 남자의 경우는 아빠의 신장과 엄마의 신장에 십삼을 더하고 그걸로 둘로 나눠서 그 계산할 수 있고요.
예.
여아의 신장의 측정은 아빠의 신장과 엄마의 신장에서 그 십삼을 빼서 둘로 나눈 경우에 유전적인 신장의 그 예상 신장을 알 수 있는데, 이것은 어떤 여러 가지 요인에서 변화될 수 있는 상황이고 오차가 약 칠 점 오 센티미터 내지는 육 센티미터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성장장애를 일으-, 초래하는 요인이랄까요? 원인은 어떤 것을 생각할 수 있을까요?
네, 아, 유전적인 영향이 이십오 퍼센트고 그 외의 요인들이 칠십오 퍼센트인데요.
예.
예, 자연 환경이라든가 영양, 그 다음에 수면, 그 다음에 운동과 어떤 생활 습관, 이런 것들이 아주 중요하고요.
예.
더불어서 부모의 애정도 아주 중요합니다.
예.
그리고 수면 상태가 아주 중요합니다. 일단 잘 자야 잘 크는 거 아닙니까? 이 차트에서 보시다시피 예, 수면 상태에 따른 성장 호르몬 분비 패턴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한 열 시부터 열두 시 사이에 아주 많은 성장 호르몬이 분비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때 잠을 자야만이 우리가 성장 호르몬의 분비에서 뼈 성장이 잘 되리라고 보입니다.
예. 어떤 유전적 요인과 환경적 요인에 대해서 설명해 주셨는데요. 특히 이런 아이들 성장을 방해하는 어떤 다른 환경적 요인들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예, 예, 성장 방해 요인들은 여러 가지 있습니다. 어, 원래 일때는 그 편식, 애들이 그 식생활에 편식을 한다든가, 또 운동 부족을 해서 성장판을 자극을 못 한다든가, 그다음 과도한 학업 스트레스라든가 이런 것에 의해서 될 수도 있고, 만성 질환, 뭐 비염이라든가 축농증, 아토피성 피부염, 또 소화기 질환, 그다음에 올바르지 못한 자세에 의해서도 예, 성장 방해 요인이 될 수 있고요.
예. 예.
흡연이라든가 음주, 그리고 과도한 어떤, 어, 성인 자위행위 등이 우리가 또한 그 성장 방해 요인이 될 수 있고, 수면 부족과 가정 불화도 성장 방해 요인이 되고 있습니다.
방해 요인들 때문에 키가 잘 자라지 않는, 정상적으로 자라지 않는 경우에 아무 때나 그런 성장 치료를 받을 수 있는 것입니까?
아, 그렇진 않죠. 어, 시기와 때가 적절해야 되는데, 일단 성장의 그 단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예, 차트에서와 같이 성장기는 일 차 성장기, 예, 그 다음에 이 차 성장기, 삼 차 성장기, 사 차 성장기가 있습니다.
예.
일 차 성장기는 출생으로부터 만 두 살까지 약 이십오 센티미터씩 끄는 그런 급성 일 차 급성장기를 의미하고, 이 차 성장기라면은 만 이 세부터 그 사춘기 직전까지 초기에는 육 센티미터, 나중에는 한 오 센티미터 정도 클 수 있는 그런 조건이 되고 있고, 삼 차 성장기는 에, 이 차 급성장기로서 사춘기 스퍼트라고 그러죠. 이때 청소년들은 많이 키가 크게 됩니다. 그래서 이때를 잘 지내야 될 것이고요. 사 차 성장기라면 사춘기가 온 후로 약 이 년 후로부터 성인 신장에 이르기까지 약 사, 오 년 정도 경과하는 시간을 우리가 사 차 성장기로 볼 수 있습니다. 예, 그래프를 보면은요, 밑에 초록색으로 보이는 부분이 일 차 성장기고, 예, 그 다음에 예, 초록색으로 보이는 그 두 번째 그림이 이 차 성장기고, 세 번째가 빨간색이 사춘기 일어난 성장기고, 예, 네 번째가 파란색이 예, 그 이 차 완만 성장기로서 사 차 성장기에 해당되는 상태입니다.
그렇다면 어느 정도 시기까지 아이가 제대로 자라고 있는지 이렇게 지켜보다가 혹시 아, 성장장애가 있는 것 같다 해서 병원을 찾게 돼야 되는 것인지 그 시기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주시죠.
예, 성장 치료 시기는, 어, 남자의 경우는 한 오 세에서 만 이십삼 세까지, 여자의 경우는 오 세부터 약 이십일 세까지 정도로 우리가 그 치료할 수 있다고 이론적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 그러나 여성의 경우에는 약 생리가 생, 있은 지 이 년이 지나면은 그때는 성장판 상태를 검사를 해서 예, 키의, 키 성장이 될지를 여부를 가려야 될 것이고요. 남자는 음부에 음모가 나거나 변성기가 온 지 약 삼 년 정도 지나면은 이때도 성장판 상태를 검사를 해서 치료의 대상을 정할 수 있고요. 그러나 가장 적절한 시기를 말한다면은 여학생의 경우는 초경 직전인 초등학교 사 학년, 오 학년, 중학교 일 학년까지 볼 수 있고요.
예.
남학생의 경우는 초등학교 육 학년부터 중학교 이 학년 정도까지가 가장 적절한 성장 치료의 시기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러나 키가 작은 부모들은 항상 그 아이에 대해서, 어, 키에 대해서 상당히 관심을 갖고 키 성장에 유의를 해야 되리라고 봅니다.
예. 그러니까 아이가 평균보다 잘 자라지 않는 것 같다. 그래서 성장장애가 의심이 되어서 병원을 찾게 될 텐데요. 네. 그렇다면 아, 성장장애가 있는지 없는지 정확히 진단을 하고 또 여러 가지 요인들을 살펴봐야 될 것 같은데, 에, 원장님께서는 어떤 진단적인 절차를 받게 되는지 그 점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주시죠.
네. 예, 성장 장애의 진단은 예, 먼저 환자가 오면은 그 환자의 체중과 그 다음에 체성분, 성장판 검사, 또 한방에서는 사상체질 검사를 통해서 체질적인 상태를 예, 검사하게 됩니다.
예.
두 번째는 부모, 엄마, 아빠의 키와 체중을 검사하고 가능하다면 할아버지, 할머니 때까지 예, 키에 대한 추적이 필요하리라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이 차 성징인 사춘기가 지금 진행됐는가, 오기 전인가, 이런 것들을 우리가 봐야 될 것이고요.
예.
또 하나는 임신 중에 엄마가 어떤 문제가 있었는가, 분만 시 어떤 난산의 상태가 있었는가, 그것도 봐야 될 것이고요. 필요한 경우는 혈액검사와 소변검사를 통해서 뭐 성장 호르몬 분비 상태라든가 그런 것들도 검사를 해봐야 됩니다.
음. 예.
그리고 유전적인 경우에 키가 잘 안 큰다 했을 때는 예, 호르몬 요법이라든가 더욱이 좀 더 적극적으로 치료한다면 어, 일리자로프 수술을 할 수도 있는 방법들이 나올 수도 있겠습니다.
예.
그러, 그러고 또 기초질환의 검진, 아토피성 피부염이라든가 비염, 축농증, 소화기 질환이 있을 때는 먼저 그런 질환을 먼저 치료해야 될 것이고요. 식생활과 생활습관, 수면습관, 운동 상태가 어떤지 점검해서 교정을 해야 될 것이고요.
예.
그 다음에 척추의 배열 상태가 어쩐지 자세도 교정을 해서 에, 그 치료를 해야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예. 결국은 어떤 성장판이 열려 있느냐, 이것이 치료의 어떤 가장 큰 관건이라고 볼 수도 있겠는데요. 아이의 키를 결정하는 이런 선, 성장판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설명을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차트를 보시면은 에, 이것이 그 대퇴, 대퇴골인데요. 대퇴골 이 밑에 부분에 성장판이 보이고 있습니다. 이 키가 크려면은 뼈가 길이 생장이 돼야 되고 또한 부피 생장이 되고 이것은 성장판의 자극에 의해서 되는 것인데요. 예, 이 그림을 또 보면은 예, 왼쪽의 그림은 성장판이 닫힌 어른의 뼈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의 뼈를 보면은 성장판이 아직 열려있는 소아의 뼈입니다. 이 성장판 상태를 체크를 먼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이 성장 호르몬이 분비돼야 키가 크는데요. 이 성장 호르몬은 뇌하수체에서 성장 호르몬이 분비가 되는데, 이 성장 호르몬은 뼈와 연골의 성장을 촉진시키고요. 또한 단백질과 지방의 신진대사를 아주 활성화시켜서 예, 그 지방을 분해해서 키를 크게 하고요. 또 골격 및 내장의 성장 속도를 조절하는 이 성장 호르몬이 잘 분비돼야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이 차트를 보면은요, 왼쪽의 그림이 소아의 정신 골격의 성장판 상태를 검, 어, 찍어놓은 그림이고요. 오른쪽은 성인의 전신 골격의 상태인데요. 왼쪽에 소아의 성장판 상태를 화살표로 표시되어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이 뼈의 길이 생장이 됨으로써 성장하게 되는데, 어른들은 이 성장판이 닫혀있기 때문에 더 이상 키가 크지, 크지 않게 되겠습니다. 어, 그리고 이 그림은 골연령이 십일 년 일 개월 된 여아와 골연령이 십삼 년 일 개월 된 남아의 성장판, 손목의 성장판 상태인데요. 아, 그림 상태로 보면 똑같은 그 성장판 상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결국 예, 여자가 남자보다 약 이 년 정도 빨리 성숙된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그림입니다. 아, 그리고 이 차트를 보면은 예, 왼쪽이 성인의 완전히 닫힌 성장판이고, 오른쪽이 여아의 성장판으로서 아직 어린아이, 십이 개월 된 여아의 성장판 상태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그림은 예, 발뒤꿈치의 성장판 상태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예, 제일 왼쪽의 상단의 그림은 아직 뒤꿈치의 성장판이 골이 화골이 안 돼서 뼈가 없는 모습으로 보이고, 이 두 번째 그림은 예, 화골이 되면서 예, 뒤꿈치 뼈가 생겨서 커지기 시작하고 있고, 세 번째 그림은 사춘기에 접어들면서 이 화골이 된 뼈가 뒤꿈치 뼈에 붙은 모양을 보여주고 있고, 이때와 사실은 사춘기에 접어들면서 키가 이 차 급성장기로 들어서는 상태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그림은 완전히 성장판이 닫힌 그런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 그림도 보면요, 똑같은 이 골연령을 가지고 있는 십삼 년생의, 만 십삼 년생의 골연령 상태를 보여주는데, 위의 그림은 아직 화골이 돼서 작은 뼈를 보여주고, 두 번째 뼈는 좀 더 큰 상태를 보여주고, 세 번째는 이렇게 완전히 사춘기에 접어들 수 있는 그런 상태를 보여주고 있듯이, 이렇게 역연령보다는 뼈 상태에 따른 골연령 상태가 키 성장에 아주 중요한 관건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아, 이 그림을 보면은 손목의 성장판인데, 이 그림도 똑같은 그 역연령, 태어난 지 십삼 년 된 아이의 손목의 뼈인데요. 예, 우개 뼈는 예, 상당히 그 성장이 진행돼서 골연령이 높은 상태를 의미하고, 두 번째는 골연령이 중간쯤 되는 상태고, 이 세 번째 그림은 골연령이 아직 약해서 이 세 사람 중에서 키가 클 수 있는 잠재력이 이 세 번째 예, 손목의 뼈에 가지고 있는 사람이 예, 키가 클 수 있는 잠재력이 아주 큰 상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예, 이런 성장장애를 호소하여서 이제 병원에 내원해서 여러 가지 진단적인 절차, 여러 가지 요소들을 평가해가지고 결국 이제 치료를 하게 될 텐데요. 한방에서는 어떤 치료를 구체적으로 하는 것인지 좀 소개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한방 치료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겠습니다.
예.
첫째, 에, 그 롱다리 운동치료실에서 운동요법과 척추교정요법을 할 수 있겠고요. 성장판 자극을 위해서 부항요법, 침요법, 그리고 마사지요법을 에, 진행할 수 있겠고, 약물요법으로는 성장탕과 성장단으로서 그 부족한 영양적인 불균형 상태를 교정해 줄 수 있겠고, 식생활 습관과 생활 습관을 교정을 해서 그 성장에 키 크는 요법을 배가할 수 있겠고요. 일상 중에 키 크기 요법이라고 해서 저 성장 체조를 함으로써 어, 상당히 키 크는 데 도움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수면 상태도 교정을 통해서 예, 키, 예, 성장 치료에 도움이 되고 있고요. 기초질환을 치료를 해서 어, 피부질환이라든가 호흡기질환, 소화기질환을 치료를 해서 예, 키 크기 요법에 해당이 되고요. 또한 성장 호르몬을 원활히 분부하기 위해서 또한 음악요법, 이렇게 명상요법을 실시하기도 합니다. 운동요법을 보면은 이렇게 여러 가지 운동 그 치료시설을 가지고 이렇게 성장 치료에 도움이 되는 방법들을 우리가 해볼 수 있겠고요. 이것은 부항요법으로서 척추의 비틀어진 상태를 바로 그 세워주는 치료 방법 중에 하나고요. 그 다음에 이 운동요법도 해당이 될 수 있겠고, 아, 여러 가지 운동요법은 그 운동을 통해서 그 잘못된 자세라든가 또한 성장판을 자극해 줌으로써 키 크게 하는 도움이 될 수 있겠습니다. 또한 에, 이 그림은 척추가 틀어져 있는 그 사람의 그 체열 진단상인데요. 이 치료된 그 틀어진 척추뼈가 치료 후에 이렇게 바로 섬으로써 숨어있는 키가 약 이 센티미터 정도 더 큰 상태의 사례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연령별로 성장 프로그램이 약간 달린데요. 유치부, 초등부, 그 다음에 중등부, 고등부 이렇게 각각 그 연령에 맞춰서 성장 프로그램에 따라서 예, 성장 치료를 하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러 가지 그 음식을 교정시킴으로써 아, 이렇게 음, 열량이 높은 식품이라든가 커피, 그 다음에 패스트푸드, 그리고 당분이 많은 주스, 그 다음에 짜고, 그 다음에 이렇게 그 커피 같은 그 음식을 절제시킴으로써 예, 그 성장에 도움이 될 수 있겠고요. 예. 그 다음에 성장에 도움이 되는 음식을 보면은 우유, 우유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사골, 그 다음에 그 소간, 멸치, 양미리, 그 다음에 표고버섯, 그 다음에 다시마, 그 다음에 그 두부, 치즈, 이런, 그 다음에 또한 그 검은 깨, 이런, 이런 음식들이 성장에 도움이 되겠습니다만은, 기본적으로는 성장에 도움되는 음식은 오 대 식품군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골고루 음식을 섭취함으로써 예, 그 성장에 도움이 되리라고 생각됩니다.
네, 다양한 치료 방법을 소개해 주셨는데요. 물론 병원에서 할 수 있는 방법도 있고 평상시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식이요법이나 또는 운동요법 또는 주의해야 될 사항들을 더불어 소개해 주신 것 같습니다. 사실 그렇지만 이제 부모님들께서 궁금해 하시는 것은 이러한 적절한 치료를 받았을 때 과연 어느 정도 키가 자랄 수 있는 것인지 하는 것도 의문일 것 같은데요. 이 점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 주시죠.
네, 아, 키 성장 치료 효과에 대해서는 두 가지로 나눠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하나는 성장판이 열려있는 시기와 하나는 성장판이 닫혀있는 시기를 의미할 수 있는데요. 성장기에는 어, 사춘기 이전에는 어, 평균 오 센티미터에서 육 센티미터 정도 크는데, 이 정도를 미달하는 아이들에게 성장치료를 함으로써 예, 약 일 점 오 배에서 이 배, 그러니까 약 오 센티미터 자란 애들이 한 칠 센티미터에서 십 센티미터 정도 자랄 수 있게끔 이렇게 치료 효과가 나타날 수 있고요. 성장판이 닫힌 시기에는 예, 골밀도라든가 아, 잠재 성장부위라든가 척추의 비틀림 상태를 보아서 이런 사람들이 약 삼 센티미터에서 오 센티미터 이상 더 자랄 수 있는 것을 우리가 임상적으로 많이 관찰할 수 있습니다.
일상생활에서 성장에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간단한 운동에 대해서 좀 소개를 해 주시겠습니까?
예, 어, 일상생활 중에서 우리가 쉽게 할 수 있는 지압법이라든가 운동법이 있는데요.
예.
예, 차트를 보시면은요, 예, 어린아이의 성장판 상태를 찍어놓은 그 그림인데요. 이 화살대, 화살표 된 부분이 성장판입니다. 이런 부분들을 자주 두드려주고 마사지 해줌으로써 성장에 도움이 되게 될 수 있겠습니다. 또한 예, 귀에는 각각 우리가 혈자리가 있는데, 예, 밑에 빨간색으로 분홍색으로 된 점들이 뇌하수체하고 성장에 도움이 되는 이 치료점들입니다. 이런 부분들을 평소에 잘 지압해 줌으로써 키가 클 수 있겠고요. 예, 이것은 예, 발의 반사 상태를 나타내는 그림인데, 특히 예, 엄지발가락 밑에 부분에 뇌하수체점이 있습니다. 평상시에 앉아서 가만히 있을 때 이 부분을 자주 자극해주고, 또한 발가락 앞부분을 자극해줌으로써 뇌로 혈류동이 좋아지고 성장 호르몬 분비를 잘 도움이 될 수 있겠고, 밑에 그 발 모양에서 보면은 요추 부분입니다. 이런 부분들을 자주 마사지해주고, 또 이쪽 부분은 무릎에 관계되는, 예, 관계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부분도 마사지해주고 잘 주물러주게 되면 성장에 도움이 되겠습니다.
또한 예, 한방에서는 이 신장과 관계된다고 해서 키가 골륜이라는 발뒤꿈치 위의 부분이 있는데 이 부분을 자꾸 마사지 해주는 것도 키 크는데 아주 좋은 방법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부모님들이 조금 더 여력이 있으시다면 허리 신수라고 있는데 허리의 이 부분에 손으로 마사지 주든가 팔뒤꿈치로 이렇게 가볍게 지그시 눌러주게 되면은 키 크는 데 도움이 될 수 있겠고요. 예, 그 위 밑에 엉치뼈 있는 부분도 상당히 키 크는 데 좋을 수 있는 좋은 그 혈자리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 운동과 성장 관계에 대해서 우리가 말씀해보면 키에 도움되는 운동이 있는 반면에 예, 키에 해가 되는 운동들이 많이 있습니다.
예.
아, 키에 도움이 되는 운동은 스트레칭, 일단 우리가 성장 체조라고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성장 체조법이 있고요. 그 다음에 수영이라든가 농구, 배구, 줄넘기, 높이뛰기 이런 것들은 다 성장에 좋은 방법이 될 수 있고요.
예.
또한 철봉에 매달리기도 아주 좋은 에, 그 성장 도움이 되는 운동이 되겠습니다. 그러나 키가, 키에 해다, 해가 되는 운동은 뭐 힘을 쓰는 운동, 역도라든가 그 다음에 유도, 레슬링 이런 것들은 상당히 키의 성장에서 방해가 되는 운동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일단은 우리가 그 키에 도움이 되는 운동을 중심으로 하는데 집에서 할 수 있는 방법은 줄 없이 하는 줄넘기가 가장 좋은 성장판 자극할 수 있는 운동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아, 이 그림은 우리 병원에서 치료받은 환자의 임상례입니다. 두 례가 있는데 하나는 약 이 년 동안 치료받은 아이인데요. 아, 이 친구는 초진 상태 때 키가 백삼십사 점 오 센티미터였습니다. 자기 또래들은 백사십일 점 오 센티미터였습니다. 이 년 동안 치료한 후에 키가 백오십구 센티미터로 자기 또래 집단보다, 예, 또래 집단이 백오십육 센티미터인데 또래 집단보다 키가 추월한 상태를 보여주고 있고요. 이 여아는 예, 초진 상태 때 백삼십이 점 이 센티미터의 키를 가지고 있었는데 예, 약 팔 개월 동안 예, 치료한 후에 예, 백사십삼 점 오 센티미터로 예, 또래 집단의 그 키를 많이 따라, 따라잡은 그 임상례를 가지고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말씀 잘 들었습니다. 그렇지만 아직도 우리 시청자분들께서는 궁금증이 많으실 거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시청자 여러분의 궁금증을 해결해드리는 따르릉 함께 풀어봅시다 시간입니다. 첫 번째 사연입니다. 이십삼 세 남, 남성분이신데요. 키는 백육십오 센티미터가 조금 넘는데 얼마 전에 병원에 갔더니 골반이 많이 비틀어져 있다 이렇게 말씀하셨답니다. 골반을 교정하면 키가 더 커질 수 있는 것인지 하고 여쭤보셨는데요.
네, 골반이 틀어졌다는 것은 예, 키가 숨어 있다는 겁니다.
네.
골반을 바로 잡음으로써 척추가 배열이 바로 됨으로써 예, 키가 숨어있는 키가 나타나게 되는데요. 예, 이 그림을 보게 되면은요, 예, 실제 사람의 허리 상태를 그 엑스레이와 그 다음에 모아레 진단의 결과를 갖고 설명해 주고 있는데, 이 사람은 척추가 이렇게 틀어져서 실제는 키가 더 큰데 더 작게 보이는 상태죠. 이 상태를 예, 교정을 통해서 예, 이렇게 틀어진 척추를 바로 세움으로써 숨어있는 키를 더 크게 함으로써 약 크게는 이 센티미터 정도까지 더 크게 할 수 있는 예, 상황을 우리가 임상적으로 볼 수 있습니다.
예. 두 번째 사연입니다. 아, 삼십 대 후반의 주부신데요. 아, 초등학교 삼 학년 어린이를 둔 부모신 모양입니다. 에, 이런 경우가 왕왕 있지만 자주 이렇게 무릎이랄지 이런 데 통증을 호소한다고 하는데 과연 이것이 일종의 성장통인지 아니면 성장에 방해를 주는 어떤 통증인지 알고 싶다고 하셨는데요. 여기에 대해서 좀 언급해 주시죠.
예, 예, 성장통이라고 하면은 일반적으로 사 세에서 십 세에 되는 급성장기 하면, 급성장기 아이들이 예, 무릎이라든가 양 팔꿈치에 대칭적으로 통증을 나타내고요.
예.
어, 또한 밤에는 많이 아프다고 그러지만 낮에는 또 언제 아프냐는 듯이 잘 돌아다니다가 밤만 되면 이렇게 반복적으로 아픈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성장통이라는 것은 예, 뼈가 점점 자라면서, 어, 화골이 돼서 자라면서 옆에 근육과 인대도 같이 자라줘야 되는데 이런 것들이 자라지 못함으로써 예, 인대라든가 근육을 자극을 주면서 통증을 나타내는 겁니다. 이런 상태가 예, 성장통을 나타내는 상태가 오래되고 아, 지속되게 되면은 성장의 방해를 많이 받게 됩니다. 수면도 못 취할 뿐더러 예, 뼈가 자라는 걸 방해하기 때문에 그 성장통, 성장통이 예, 키 성장에 나쁜 영향을 미치는데, 이럴 때는 적절한 치료를 해줘야 키 성장에 아주 도움이 되는 시기고, 성장통을 호소하는 시기에 이렇게 성장통을 잘 해소시켜줌으로써 키가 많이 크는 예를 많이 볼 수 있었습니다.
예. 마지막 사연입니다. 어, 초등학교 삼 학년 남자아이의 엄마라고 하셨는데요. 어, 본인과 남편 키는 백팔십, 백육십오로 작지 않은 키인데 아이가 유치원생으로 보일 정도로 아주 작다고 하셨습니다. 지금 병원에 데리고 가야 되는 것인지 아니면 좀 더 지켜봐야 되는 것인지 고민거리라고 하셨는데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예, 아, 성장에 부모의 유전적인 키는 큰데 얘들이 키가 작아서 이런 경우도 허다히 있는데, 이런 경우는 얘들이 어떤 성장에 있어서 방해 요인이 많이 이제 있었지 않나 싶습니다. 특히 음식, 식생활, 편식이 있었지 않나 싶고요. 또 운동이 부족하지 않았나, 또한 공부를 한다고 너무 스트레스를 많이 받지 않고 있나, 또한 만성질환에 지금 놓여있지 않나, 또한 자세가 바르지 못하지 않나, 또한 음주라든가 흡연을 하고 있지 않는가, 또한 과도한 자유행위 등을 해서 어떤 성장의 방해를 받고 있지 않는가, 또한 수면 부족을 가지고 있지 않는가, 이런 원인을 따져야 되기 때문에 반드시 또래 집단보다 작거나 또한 자기 그 학교에서 삼 퍼센트 이내에 드는 작은 키를 가지고 있거나 그런 경우는 적절한 그 검진을 통해서 치료가 반드시 필요하리라고 생각됩니다.
예. 네, 성장장애와 관련된 여러분의 고민을 풀어봤는데요. 많은 도움 되셨으면 하고요. 마지막으로 이런 성장장애를 앓고 있는 어린이나 또는 부모들에게 부탁 말씀 있으면 한마디 해주시죠.
요즘은 그 미스 미디어에 통해서 키가 크는 거에 대해서 어떤 여러 가지 음?
예.
압박을 받고 있고 무조건 키가 커야 된다는 어떤 그런 마음을 갖고 있는데, 지금까지 인류 역사를 보면은 예, 자기 자신의 콤플렉스, 예를 들어서 단신 콤플렉스라면은 이 그것을 이겨내기 위한 보상 심리에서 보다 또 학업에 더 열중하거나 다른 자기 전공 분야에 더 열중함으로써 많은 업적을 통해서 인류 역사가 발전하지 않았나 싶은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이거 키가, 키에 대해서 마냥 어떤 그런 컴플렉스를 갖지 마시고 자기의 또 나름대로의 색깔이 있다면 그 색깔을 더 키워서 앞으로 인생을 사는데 많은 도움이 됐으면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원장님 오늘 도움 말씀 대단히 감사합니다. 사실 아이들을 키우는 부모 입장에서는 이런 성장장애에 대해서 한두 번쯤 고민을 해보셨을 거고 또 실제로 고민을 안고 계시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우리 청소년뿐만 아니라 부모님들도 키는 정해진 것이 아니라 스스로 노력에 따라서 충분히 성장할 수 있다는 것을 항상 염두에 두시고 또 너무 키 적다는 것에 대해서 컴플렉스를 가질 필요는 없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 아, 저는 다음 주 이 시간에 여러분의 역시 관심사항이신 라식 수술에 대해서 광주안과 김영태 원장님과 함께 상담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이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